이렇게 좀 더 근육을 늘려서 스트레칭하고 이완을 시켰다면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좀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이제 아마추어 분들도 좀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인데 이 시선에 따라서 스윙 모양이 달라지고 타점이 달라지고 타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음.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우리가 공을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백스윙 하게 되면 공을 끝까지 보려고 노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러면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버스윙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게 골프 처음 치신 분들의 스윙을 따라하면
네.
이런 느낌이죠.
아, 그쵸.
그래서 머리를 들면서까지 이 어깨를 일로 늘려고 하는 경우,
음.
음.
그렇죠? 근데 우리가 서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한다고 그러면은 머리가 같이 돌지 않고서는 이 회전의 반경이 매우 제한적이죠. 예, 그래서 이 어깨 회전이라는 것을 잘해서 이완까지 연결시키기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팔이 넘어가는 이런 현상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반드시 우리가 회전을 잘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이완을 잘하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 어깨가 돌기 위해서 이 머리도 같이 움직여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우리가 머리를 움직이지 말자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머리를 움직이지 말라고 하는 건 이런 느낌이죠.
맞아요.
같이 가고 같이 가고 이거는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지만 제자리에서 회전은 꼭 반드시 해야지만 우리가 그 전체 몸의 회전을 잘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시작을 한다라 그러면은 공을 정면을 바라보려고 백스윙을 이런 느낌을 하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오른쪽 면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전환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저희 선수 중에 한 명이 머리를 이렇게 하는 선수가 있어요.
어.
진짜 너무 고쳐주고 싶은데 정말 미치겠어요.
네.
안 고쳐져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너무 찍혀먹고 잘 안 되는데 결국에 이제 많이 좋아졌거든요.
어.
어.
근데 이런 동작을 하면 어떤 오류가 생길까요?
뒷땅? 뭐 top ball?
다 그쵸?
오른쪽.
제껴 맞고 위에 들려 맞고 그리고 오른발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측으로도 가고. 음.
그렇네요.
네, 머리의 무게가 여기 실려 있기 때문에 무게가 실려 있는 거랑 이 머리가 떨어져서 이 다리를 못 드는 거랑 완전 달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운스윙 때 뭔가 그 공을 띄우기 위해서 혹은 그냥 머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뒤로 떨어지게 된다고 하면 좋은 스윙이 나올 수가 없게 되고 반대로 우리가 몸이 이제 치려고 덤비면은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가게 되죠, 앞으로. 예, 그럼 이런 동작 역시 우리가 힘을 쓸 수가 없는 동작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갈 때 머리에 얼굴을 회전을 잘했으면 이 회전의 오른쪽을 바라보는 이 얼굴을 최대한 조금은 유지하고 내려오는 동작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제가 등이 목표를 등지고 내려온다 오랫동안 그 말씀 드렸는데 그 동작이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음. 네.
머리를 오른쪽 보고 있는데 이것만 하기 어려워요.
아,
그렇죠?
그쵸.
어렵죠.
<laughs>
근데 올라가서 머리가 제껴지면 이 등을 잡고 싶어도 사실은 이 등의 어떤 지연된 그런 동작이 잘 만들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백스윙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게 시선을 오른쪽을 바라보고 바라본 오른쪽을 조금 더 길게 바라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치면 안 돼요. 이거는 이제 왼쪽으로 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회전을 안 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가 최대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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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이 순간에 한 번에 확 돌아서 뭔가 폭발적인 힘을 쓰자라는 내용이거든요.
음.
네, 회전을 안 하자는 게 아니죠. 그래서 평소에 백스윙 올라와서 너무 제껴 맞고 머리가 뒤로 떨어지신 분이라고 하면 우리 백스윙 때 오른쪽을 향해 있으면 이 오른쪽을 조금 더 오래 바라보고 다운스윙 해서 친다 그러면 굉장히 하향 타격이 되고 out-in 되시는 분들도 오른쪽 보고 치자 그러면은 in to out 굉장히 잘 돼요.
어.
맞아요.
음.
오른쪽 공간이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더 다운스윙 만든다고 하면은 훨씬 더 in to out 궤도도 만들어지게 되고 하향 타격을 만들게 되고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 등을 지고 내려올 수 있는 이 등이 좀 더 이완시켜 줄 수 있는 동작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왼쪽 눈으로 공을 좀 오래 본다는 느낌만으로 연습을 해도 어떤 궤도까지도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 이제 오른쪽 보자라고 했는데 이걸 연습할 때 말씀하신 대로 왼쪽 눈으로 보면은 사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 그 뭐 좌시우시 막 얘기하잖아요. 내 눈이 어디 좌시냐 우시냐. 물론 퍼터할 때 우시면은 볼 때 이 서로 거리감이 달라서 실제로 우시면 약간 오른쪽 눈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서 보기도 하고 하는데 백스윙 때 우시라고 해서 절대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음.
예, 우시라고 해도 스윙을 하는 동안에는 최대한 왼쪽 눈으로 공을 바라보고 스윙을 하려고 해야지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아예 어드레스 때부터 왼쪽 눈을 좀 공을 바라본 상태에서 우리가 스윙을 한다고 하면 예, 안에서도 잘 내려올 수가 있고 그다음 하향 타격을 좀 눌러치는 샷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평소에 내가 좀 들려 맞았어, 내가 체중이 자꾸 오른쪽에 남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등의 어떤 그런 이완에 대한 스트레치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공을 좀 더 오른쪽을 바라보고 백스윙 때부터 좀 더 많이 돌아주고 이 상태에서 좀 더 오른쪽 향해서 내려오는 느낌을 스윙해 보시면 훨씬 더 그런 동작들과 타점이 잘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굉장히 간단한 포인트들인데 결국에는 이 순간적인 힘을 최대로 끌어모을 수 있고 좀 회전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조민준 프로가 이렇게 알려준 것들, 사실 처음에 백스윙 얘기가 나왔을 때부터 저는 몸으로 들어올린다는 개념이 조금은 어렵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명치로 들어올린다는 포인트도 굉장히 간단했고 왼쪽 눈도 굉장히 따라해보시면 쉬우실 연습 방법 같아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이게 그럼 계속 늘어나면 좋은 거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세요. 왜냐면 힘이 없으신 분들, 또 너무 유연하신 분들은 나는 저렇게 늘어나면은 힘을 못 쓰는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저가 이제 선수들한테 비유를 할 때 방송에서 껌 얘기해도 돼요? 껌?
하셔도 되죠.
예. 제가 껌을 씹으면 이게 짝짝 붙잖아요, 입에.
네. 그쵸.
예.
근데 뜨거운 물 마시면 껌이 어떻게 돼요?
흐물흐물.
늘어나요.
흐물흐물해지죠.
예.
그래서 너무 유연한 애들한테 야, 너는 진짜 물 마신 껌 같아라고 얘기 많이 해요.
음. 어. <laughs>
예. 흐물흐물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늘어나면 힘을 쓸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고무줄도 길게 당겼다가 놓으면은 세게 저까지 가서 잡고 있는 사람 손을 세게 때릴 것 같은데 시작은 빨리 가는데 가다 툭 떨어져요. 그 말은 너무 늘어나면 사실 가는 동안에 힘을 다 뺏기기 때문에
그쵸.
음.
또 너무 과한 어떤 유연성은 이완은 사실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스윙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제 힘이 없으신 골퍼분들 혹은 너무 유연하신 분들한테 좀 연결이 되는데, 이런 분들은 오히려 그 잘 늘어나는 고무줄이 아니라 좀 더 늘어나기 힘든 뻣뻣한 고무줄을 만들어서 억지로 당겼다가 수축하는 이런 그 스윙을 하셔야만 훨씬 더 그 힘을 오히려 더 짧고 굵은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너무 유연하신 분들 또 힘없는 분들은 채를 들기 위해서 그냥 많이 이렇게 돌아서 스윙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쵸.
그러면 많이 갔다 오기 때문에 뭔가 민첩하게 힘을 쓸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정타에 맞추기도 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물론 스윙이 커지면 헤드 스피드가 올라가지만 정타에 잘 맞출 수가 없고 뭔가 체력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하체를 좀 잡아놓은 상태에서 뭔가 힙을 돌리고 이런 것보다는 정말 난 팔로 맞췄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팔의 어떤 이 휘둘름으로 이런 느낌으로 공을 좀 쳐보시면 와, 나 진짜 손으로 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지만 사실 찍어보면 올라가서 힙턴도 되고 뭔가 전환도 되고 체중 이동도 되고 다 그런 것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평소에 지금 너무 오버스윙도 되고 팔도 너무 유연하고 좀 약간 늘어지는 스윙을 하고 있다라고 하시면 이 다리를 좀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팔로만 친다 는 느낌으로 샷을 해보시면 훨씬 더 뭔가 그 굵은 고무줄로
네.
어.
억지로가 아니죠. 좀 이렇게 힘들게 당겼다가 수축하는 이런 느낌으로 샷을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나 오버스윙도 되고 뭔가 너무 흐느적대고 옆에서 자꾸 스윙할 때 아, 왜 이렇게 풍선 같아 라고 <laughs> 얘기하는 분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다 그러면 좀 팔로만 치는 느낌을 쳐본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